안녕하세요. 옴므앤팜므성형외과 황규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복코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복코 재수술은 또 사실 복코 재수술도 되게 어려운 수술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복코는요, 하면 할수록 뭐가 생긴다고 그러죠? 코 안에 흉살이 생겨요. 그래가지고 하면 할수록 막 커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또 지금까지 복코 수술에서 했고 또 한 가지 큰 뭐랄까 아이러니라고 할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오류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복코 수술을 하는데 코 안에도 뭔가를 자꾸 집어넣어요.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데 코 안에 뭘 집어넣으면 어떻게 코가 어떻게 커지지 작아질 수가 있겠어요? 그냥 높아지니까 작아 보이는 것뿐이지 절대 작아질 수가 없는데 코 안에다 자꾸 넣는단 말이에요. 높이를 높이려고. 높이를 높이려고 놓다 보니까 높아는 지지만 코 자체는 커지거든요. 그러면서 주변에 흉살들이 막 생기면서 코는 더 커지게 돼요. 그래서 자, 복코를 재수를 확실하게 안 하게 하려면 제가 지금 우선 원인을 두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흉살 안 생기게 해야죠. 그 다음에 안에 들어있는 커진 것 자체를 완벽하게 제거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넣는 거를 최소로 하거나 아예 넣지 않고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시겠죠? 안에 있는 걸 최대한 제거하고 작게 만든 다음에 넣지 않고 수술한다. 이게 복코 수술의 원칙이거든요. 자, 우선은 케이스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보시면은요, 코끝이 엄청나게 커요. 그죠? 근데 여기 자세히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선이 하나가 있고요. 선이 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이 선은 뭐냐? 개방선이에요. 개방한 흔적인데 개방을 여기로 두 번, 여기로 두 번, 수술 네 번 하신 분이에요. 그 중에서 한 번은 여기 콧날개까지도 잘랐어요. 자, 콧날개를 잘랐기 때문에 보시면 이분의 코의 특징은 뭐냐면 코끝 자체가 엄청나게 큰데 콧날개는 작아요. 그죠? 그러면 이분은 어디를 수술해야 될까요? 코끝 자체를 줄여줘야 돼요. 그래서 자, 이분이 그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상담할 때 수술을 하면 할수록 코가 커져요. 굉장히. 보다시피 코끝도 뚱뚱하고요. 이 안에 무언가가 잔뜩 들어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져도 딱딱하고, 그래서 이분을 수술할 때 제거한 모습이에요. 수술할 때 모습입니다. 코 안에 잔뜩 들어있어요. 여기에도 연골 들어있고 비주에도 이렇게 잔뜩 들어있고요. 비주에도 이렇게 두껍게 비주 들어있고 주변에 흉살들도 잔뜩 있고 코끝에서만 꺼낸 게 이만큼이에요. 이러한 것들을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복코 재수술에서 첫 번째 중요한 부분이 뭐다? 코 안에 들어있는 거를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제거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는 게, 그러면은 코 안에 뭐가 남죠? 피부하고 연골만 남아요. 자, 사람의 코인데요. 사람의 코는 코뼈 중간 연골, 코끝 연골이 있어요. 코끝에 연골이 있어요. 이 벌어진 연골을 이렇게 모아주는 거예요. 제 코도 크잖아요. 근데 이렇게 모으면 작아졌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분을 여기에 이 뚱뚱했던 연골을 제가 이렇게 모아줬어요. 그랬더니 수술 후 보세요. 작아졌죠. 실질적으로 이 크기 자체가 작아져야 돼요. 여기가 이렇게 모아져야 된다고, 이렇게. 그래서 이분은 코끝에 아무것도 넣지 않고 연골 자체를 작게 모아주는 걸로 끝났어요. 안에 들어있는 거 다 빼내고 연골만 모아주게 되면 지금 이 그림처럼 수술 전에 이렇게 컸던 뚱뚱했던 연골이 어떻게 됐어요? 완전히 작아졌죠. 반 이하로 작아질 수 있습니다. 코 안에 들어있는 거 다 빼고 아무것도 없이 연골만 모아주면 코가 작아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자, 이분도 이제 어마어마하게 크죠? 자, 근데 이분은 특징이 있어요. 코끝도 크지만 뭐가 있죠? 보세요. 콧날개가 엄청나게 두껍죠? 콧날개가 거의 뭐 이 두께가요 1cm 가까이 될 정도로 두꺼워요. 콧날개 두께가 너무 두껍고 보시면 콧날개 자체도 엄청나게 커요. 즉 이분은 본원에 우리 병원에서 하는 재수술로 안에 있는 거 다 빼고 코끝을 모아주는 다이아몬드 코끝 교정술로 모아주는 거 말고 뭘 해야 될까요? 큰 콧날개 자체를 줄여주는, 콧날개를 줄여주는 콧날개 축소술, 그리고 콧날개를 얇게 만들어주는, 요렇게 잘라서 없애버려요. 여기 요렇게 잘라서 없애는 콧날개 다이어트 해서 콧날개 두께를 얇게 만들어주는 수술이 있어요. 그 세 가지를 한 겁니다. 수술 후 보세요. 자, 보시다시피 자, 코끝 크기 자체가 작아졌죠? 코끝 크기가 작아지게 하는 다이아몬드 코끝 교정술, 그리고 콧날개가 작아졌어요. 콧날개를 줄이는 콧날개 축소, 다이아몬드 코끝 교정술, 콧날개 줄이는 콧날개 축소술, 그리고 콧날개 두께가 얇아졌죠. 콧날개 얇게 만들어주는 콧날개 다이어트 수술, 다이아몬드 코끝 교정술, 콧날개 축소, 콧날개 다이어트 세 가지를 통해서 완벽하게 해결한 케이스입니다. 자, 보세요. 수술 전에 이렇게 끝도 크지만 날개도 크고 두껍잖아요. 그랬던 코가 보세요. 코끝도 작아졌고 날개도 작아졌고 콧날개가 얇아졌잖아요. 세 가지를 다 줄여주니까 코의 크기가 지금 보세요. 전후 보시면 아시다시피 코가 절반 이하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코가 크다는 건 코끝만이 아니라 콧날개에 영향도 있다 생각을 하셔가지고요. 코끝을 아무것도 안 넣고 다 빼주고 기존에 있는 거 다 빼기, 그 다음에 코끝 작게 모아주기 해주면 되는 케이스가 있고, 아니면 두 번째 케이스처럼 추가적으로 콧날개도 줄여주고 콧날개 두께도 줄여주면 된다. 이렇게 해서 코 자체가 큰 원인을 완벽하게 해결하시면 복코는 완전히 탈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옴므앤팜므성형외과 황기석이었습니다.